자, 당분간 우리 시장의 키워드는 실적이 될 것 같아요.
네.
어닝 시즌이 막이 올랐는데요. 어닝 시즌을 맞아서 또 점검해야 될 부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슈앤뉴스 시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장에서 화두가 될 만한 이슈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경기 방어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증권 전문가들은 조선, 철강, 화학업종에 속한 대형주들의 실적이 기대를 밑돌 것으로 전망하는 대신 경기 방어주의 성적이 상대적으로 선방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제약주들이 최근 주가 상승세에 잇따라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제약주들이 가격 부담에 단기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올해 실적 전망이 양호해서 중장기적으로 강세를 이어갈 것이라며 주가 조정 시 매수 기회로 삼을 것을 권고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후 대외 여건 변화 기대감과 맞물려 은행, 증권 종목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재정절벽 합의 소식 등이 전해지면서 관련 종목들에도 훈풍이 불곤 있지만 추가 상승 여부를 두고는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엘지그룹이 올해 투자 금액 이십조 원 중 절반 이상을 전자부문에 투자키로 결정하면서 관련 업종의 주가 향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투자 대비 효율을 확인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며 단기적 주가 변동성은 크지 않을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네, 이슈앤뉴스 오늘은 로즈스탁 이상로 대표와 함께 다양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필두로 이제 본격적으로 지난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됐습니다. 전반적인 실적에 대해서 시장, 정, 시장 전망을 보니까 경기 민감주보다는 경기 방어주 성적이 좀 선방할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네, 어, 맞습니다. 일단 뭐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오늘 어느 정도의 실적적인 경계감에 의해서 하락하는 상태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도 알코올을 시작으로 이제 실적 발표를 하죠. 그만큼 지금 같은 경우에 글로벌적으로도 실적 자체가 이슈화가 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조금 눈여겨보셔야 되는 시점이고, 거기에 대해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에너지라든지 유틸리티 업종 자체가 완만한 범위 안에서 크게 하락하는 모습 나타냈는데, 우리나라도 그만큼 똑같다는 거죠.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왔던 시장이니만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일단은 이천 포인트를 달성할 때까지 가장 어, 우리가 주목을 했던 시점은 그만큼 중국 관련주였습니다. 그래서 경기 부양 관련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철강업종이라든지 기계업종 그리고 화학업종에 대해서 상승폭 자체가 상당히 컸죠. 시장 자체는 낙폭 과대로 인식했다는 그런 부분이 상당했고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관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지금 많이 올라왔는 상태입니다. 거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어, 실적이 과연 좋을까를 한번 보시면요. 어, 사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부터 계속적으로 어, 실적 자체가 하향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시장은 실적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지금 시장의 여건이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철강이라든지 기계업종 자체는 실적 자체가 상당히 하회되어 있는 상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만큼 글로벌적인 효과로 인해서도 우리가 한번 보셔야 되는 시점이 실적에 대해서는 좀 더 부정적인 시각으로 좀 더 보셔야 되는 전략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만큼 우리는 뭐 좀 낙폭이 좀 컸을 때 다시금 숏커버링 전략으로 조금 대응하시는 방법이 좀 유용하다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변수가 있죠. 환율이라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 자체에 가장 제한적인 영향을 받는 곳이 바로 경기 방어주입니다.
네.
그만큼 삼 분기, 사 분기에 이어서 우리가 뭐, 어, 식품, 음식료 가격에 대해서 출고 가격 인상이라는 효과를, 효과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실적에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시점이고요. 거기에 대해서 음식료 업종 같은 경우에는 경기 방어주 성격도 강하면서 실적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이번에 시장 전망치 자체를 좀 상회하는 결과를 나타내지 않겠나 그런 관점이 나타나면서 기관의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점을 우리가 좀 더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한번 보셨을 때는 원자재 가격 인하를 좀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곡물 가격 자체가 지금 하향 안정세를 들어서면서 음식업종에게는 좀 더 좋은 원가 절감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겠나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 일석이조죠. 그만큼 영업이익 측면에서도 좋은 결과치를 나타낼 수 있겠고요. 거기에 대해서 매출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중국 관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소비 확대가 되는 그런 측면을 우리가 한 번 더 여실히 볼 수 있는 음식료 업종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미국 시장에서는 실적이 전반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재정절벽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긴장감은 유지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 시장도 사실 실적에 대해서 예상치보다 밑돌 것이다라는 의견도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네.
실적 관련해서 투자를 한다면 어떤 점에 유의해서 보면 좋을까요?
네, 일단 어, 실적 같은 경우에 한번 같이 보시면 우리가 가장 지금 시청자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게 어, 자동차 업종은 그래도 실적이 잘 나오지 않겠나 음. 이런 기대를 좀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자동차 업종 같은 경우에는 어, 매출 같은 경우에 증가를 할 수 있겠지만 그만큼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감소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환율적인 측면 자체와 같이 부합하다 보니까 사 분기 실적이 잘 나오든 간에 일단은 일 분기가 걱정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은 사 분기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연속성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군들을 좀 찾고 있는 상태고요.
네.
거기에 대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아이티 전기전자 분야에서 독보적인 존재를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거기에 대한 아이티 부품주를 우리가 한 번 더 다시 볼 필요가 있겠고 지금 또 상당히 춥죠. 날씨가 상당히 춥고요. 거기에 대해서 의식이라는 거는 그만큼 어, 음식료라든지 아니면 의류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불황 자체를 타지 않습니다.
네.
그런 부분은 우리가 한 번 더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음.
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시장 실적과 관련된 이슈를 한번 짚어봤습니다. 실적이 좀 견조하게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들, 뭐 아이티 부품주나 그리고 음식료 업종, 의료 관련된 업종들이라고 하니까요.
네.
관심 있게 앞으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장을 한번 살펴보면요. 신고가를 경신하는 종목들의 특징을 좀 모아봤더니 바로 제약주로 귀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대표님, 우선 제약주의 강세, 그 배경부터 한번 짚어볼게요.
네, 어, 제약주 같은 경우에 역사적으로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음.
어, 많이는 안 갑니다. 뭐 작년 이월, 작년에 이 분기까지만 가더라도 우리가 가장 걱정을 했던 부분이, 아, 약가 인하가 되면 그만큼 성장금에 대해서 우려감이 좀 생기지 않겠나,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과대낙폭을 조금 이루어졌고요. 거기에 대해서 대신에 이 분기 그리고 삼 분기의 실적을 보시면 실적적인 부분은 어, 완벽하게 다시 커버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 분기도 그럴 거고 지금 앞으로도 일 분기, 이 분기도 어느 정도 유망업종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정부 정책적인 부분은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어, 엠비 정부라고 이제 엠비 정부라고 하죠. 엠비 정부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관련으로 상당히 큰 폭의 상승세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정부가 바뀌면서 우리가 다른 여타의 상승 모멘텀을 조금 찾는 와중에 여기에 제약업종이 좀 더 부가적인 상승이 일어나지 않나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만큼 안에 내용을 한번 보신다면 수출 물량의 증가를 좀 들 수가 있겠죠. 수출 물량 자체가 조금 증가가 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투자를 통한 신약 개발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오는 와중에 우리가 좀 더 주목해야 될 시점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주요 제약업종들의 수출 증가율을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요. 일단 수출 증가율 같은 경우에 삼십 점 일 퍼센트 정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수출 비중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대비 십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시장이 급성장하게 된 배경에는 그만큼 파머징 마켓에서의 고성장세를 조금 들 수가 있겠는데요. 파머징 시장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이머징 시장과 비슷한 맥락으로 좀 통하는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중국이라든지 아니면 인도, 그리고 브라질, 러시아, 터키 같은 나라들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이머징 시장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이 나라 같은 경우에도 고령화가 어, 급, 급성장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제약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수출로 성장 다변화를 찾고 있고 매출처 다변화를 찾고 있는 시점이 지금 우리가 다시 제약업종을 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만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경제성장 자체, 이머징 국가에서의 경제성장 자체가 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 나라에 따라서 그만큼 고성장세가 유지될 수 있는 측면 자체가 우리가 좀 더 주목을 해야 되는 시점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신 제약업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요.
네.
어, 테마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줄기세포 관련주들도 음. 테마군 중에 한 개죠. 그만큼 실적적인 부분 자체가 뒷받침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종목별로 주가 추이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한 번 더 참고를 하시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의 주도주를 뽑는다면 한미약품 같은 종목군이 되겠죠. 그런 종목군들을 좀 찾아서 우리가 선별하는 능력을 키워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